사랑의 서약. 우리가 처음 만나고 한 달이 지나고 반년이 흐르고 이제 일 년이 넘어선 지금
이렇게 소중한 서로를 마주보며 평생을 약속하려고 합니다.
세상에 인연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해준 소중한 당신에게 나 박경민은
나 국고은은
맹세합니다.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당신과 가족을 사랑할 것이며
당신과 함께하는 하루하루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루하루를 소중하게 생각하며 살겠습니다.
당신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당신을 존경하고 사랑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지금처럼 늘 사랑하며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신랑 박경민,
신부 국고은.
네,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이제 신랑 박경민 군과 신부 국고은 양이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두 사람이 서로 사랑하여 부부의 연을 맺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자랑스럽게 여기며 어떠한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 믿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오일 신랑 아버지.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희대한 불청객 코로나로 어려운 이 시기에 오로지 저희 아이들의 결혼식만을 위하여 원근 각지에서 귀한 걸음 하여주신 가족, 친지, 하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드님 훌륭하게 키우셔서 저희 집안과 소중한 인연을 맺게 하여 주신 사돈댁에도 깊은 감사의 말씀과 아울러 축하 인사드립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광채나는 경민이, 눈속에 빨간 딸기 태몽의 주인공 고은이, 두 사람이 이렇게 나란히 서 있으니 눈이 부시고 아름답습니다. 이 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말로 표현을 하지 다 못하겠습니다. 손주로서 이 아름다운 결혼식에 덕담을 어떻게 해줘야 하나 하고 고민 좀 해봤습니다. 고사성어를 좀 인용하자니 이 친구들이 한자를 배운 세대가 아니고 믿음, 소망, 사랑을 나누면서 행복하게 잘 살아라, 이런 덕담은 너튜브에 또 너무 대중화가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연구를 좀 해서 백년 해로를 위해서 부부간에 해서는 안 될 일 다섯 가지를 제가 백년 오금으로 정리하여 보았습니다. 자, 인센티브로 이 조항들을 백 퍼센트 실천한다면은 나는 전 재산의 절반을 나누어 주도록 검토하겠습니다.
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위박스 안 치나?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나의 전 재산은 유제 자전차가 두 대나 됩니다. 가격이 좀 나갑니다. 원 플러스 원 애기 자전거는 제가 시장 조사 중이니 필요할 때 이야기하기 바랍니다. 빠르면 빠를수록 좋겠죠. 근데 여기서 마음에 좀 걸리는 것은 이 내가 가진 자전거 두 대가 전부 다 산악용이라서 타는데 부상의, 부상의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버지로서 고민이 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서론이 좀 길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백년 오금 제일 금 식사는 언제나 배부르게 먹고 운동은 절대는 해서는 안 됩니다. 배 꺼집니다.
유산소 운동은 산소 농도를 희박하게 할 것이며 근력 운동은 근육의 골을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겁니다. 요즘 트렌드는 먹방이죠. 제이 금, 일은 절대로 쎄빠지게 해서는 안 됩니다. 골병 듭니다. 일은 잘하면 되는 것이지 골병 들게 하는 게 아닙니다. 젊은 시절 한, 한 골병 들었다가 나은 사람 여기 있습니다. 제삼 금, 세계화 시대에 절대, 절대로 동참해서는 안 됩니다. 세계 무대로 진출하는 것은 좋지만 가족 간의 생이별합니다. 생이별의 산증인 지금 인도에 있습니다. 저하고는 일촌이고 신부 고은이하고는 이촌 사이입니다. 제사 금, 절대로 꽃길만을 걸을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꽃길은 없습니다. 꽃길만 계속 고집하면 떨어지는 꽃잎 때문에 미화원님들 많이 바빠지십니다. 제오 금, 상대방의 마음을 완벽하게 이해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사람 마음은 하느님도 모릅니다. 다만 두 사람의 생각이 때로는 서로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수용하고 배려해주는 마음만이 필요합니다. 신랑 박경민, 신부 국고은. 경민이는 고은이, 고은이는 경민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보물임을 항상 명심하고 두 사람이 손을 꼭 잡고 미래를 향해서 전진하세요. 힘든 일도 기쁜 일도 언제나 함께 나누기를 아버지는 당부합니다. 하객 여러분, 다시 한번 아름답고 소중한 축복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이 부부가 잘 사는 모습 지켜봐 주십시오. 각 가정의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리며 앞으로 귀대그 대소사의 보은호 기회로 삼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